안녕하세요. 셀메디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커지는 가을, 여러분의 면역력은 잘 지켜지고 계신가요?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지만 큰 일교차와 건조한 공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이기도 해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되기 쉬운데요. 오늘은 가을철 면역력의 중요성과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질환들을 알아보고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면역력이란 무엇일까요? 면역이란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맞서는 우리 몸의 방어 능력을 말해요. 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외부의 세균 및 바이러스가 쉽게 우리 몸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을에는 왜 다른 계절보다 더 쉽게 면역력이 약해질까요? 먼저 가을에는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커지기 때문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한 가을 날씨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 부담을 줘요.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를 더 쓰게 되죠. 두 번째, 가을철에 건조한 공기도 영향을 미쳐요. 건조한 공기는 코와 목의 점막을 마르게 해요. 점막은 외부 바이러스와 세균을 막아주는 1차 방어선인데 이 방어선이 약해지면 감기나 독감에 걸리기 쉬워져요. 그 밖에 낮 시간이 짧아져 햇빛 노출이 줄면서 면역세포 활성에 필요한 비타민 D가 부족해지고 계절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 및 수면 부족까지 겹치게 되면 면역력은 급격히 떨어지게 돼요. 이 면역력이 저하되면 어떤 질환들이 생길까요? 가을철에 특히 조심해야 할 대표적인 질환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대표적으로 감기와 독감이 있어요. 코막힘, 재채기, 기침, 발열 등 흔한 증상부터 시작해 심한 경우 폐렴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어요. 큰 일교차와 건조한 공기, 먼지 등의 영향으로 콧물, 재채기, 코막힘 증상 등이 심해져요. 세 번째로 아토피 피부염이 있어요. 건조한 가을 날씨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가렵고 긁어서 생긴 상처로 인해 2차 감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번째로 대상포진이 있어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우리 몸속에 잠재되어 있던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활성화되어 발생해요. 극심한 통증과 함께 피부에 수포가 올라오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 밖에도 구내염, 만성피로, 다래끼 등 면역력 저하로 인하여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해요.
이런 질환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면역력은 한순간에 좋아지지 않아요. 특별한 약보다 꾸준히 노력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가을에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독감 예방접종은 꼭 미리 맞아주세요. 독감은 면역력이 약해진 틈을 타 가을부터 겨울까지 유행하기 때문에 예방접종이 꼭 필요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어르신, 어린이 등을 대상으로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하고 있으니 각 관할 보건소에 꼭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적정 체온 유지를 해주세요. 일교차가 큰 날씨에 대비할 수 있도록 외출 시 겉옷을 챙기고 따뜻한 차 등을 마셔주세요. 세 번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주세요. 건조한 공기에 대비하여 물을 자주 마셔주면 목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돼요. 네 번째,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가볍게 땀을 흘리는 유산소 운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돼요. 가벼운 산책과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섯 번째, 충분한 숙면을 취해주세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면역체계를 재정비해요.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비타민C, D, 아연 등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영양소가 포함된 식품 또는 영양제를 섭취해주세요. 도움이 되는 식품과 어떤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지 정리하였으니 참고해주세요. 그 밖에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으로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실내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것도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니 꼭 기억하세요. 가을은 풍요롭고 아름다운 계절이지만 건강을 챙기지 않으면 쉽게 무너질 수 있어요. 가을철 면역력을 지키는 것은 우리 몸을 각종 질환으로부터 지키는 첫걸음인 것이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가을 제가 응원할게요. 의학과 관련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보를 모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고 유용한 의학 관련 정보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